흔들리는 세계 최강의 아성을 지키기 위한 미국의 노력이 새로운 무기체계의 등장을 예고했습니다. 미국은 중국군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견제하기 위해 지상에서 사용하던 패트리엇 미사일을 해군 함정에 장착하는 방안을 연구 중입니다. 미국의 아성을 뒤흔들기 위한 중국의 노력이 하루 이틀은 아니지만 미국이 중국을 막아내기 위해 새로운 방어 체계를 연구하고 있다는 점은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이는 그만큼 중국의 미사일 기술이 미국을 위협하고 있다는 방증이 될 수도 있는데요. 현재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은 아시아 태평양에 위치한 모든 미군 기지를 타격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패권 경쟁에 열을 올리고 있는 중국은 다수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통해 미군을 위협하려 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대책으로 미군은 패트리엇 미사일을 더욱 확장하여 다층 방어 시스템을 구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미군의 행보는 우리 대한민국의 안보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한국 역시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주요 동맹국 중 하나이기 때문에 중국이 미군을 노린다면 언제든 극초음속 미사일의 주요 표적 대상에 한국을 포함시킬 수 있으며, 지리적으로 중국과 가까운 한국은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더욱 짧아 방어 태세를 구축하기 쉽지 않은데요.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 역시 미국과 별개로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응할 수 있는 방어 체계를 확실하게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해군 함정에 패트리엇을 설치하려는 미군의 속사정과 함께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막기 위한 대한민국의 방어 체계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패트리엇 미사일은 세계 최정상급의 미사일 탄도탄 요격 능력을 보유한 지대공 미사일이며, 러시아, 이란, 북한 등의 국가가 패트리엇 미사일을 겨냥한 새로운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는 무기체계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의 맹활약으로 인해 지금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다수의 국가가 앞다퉈 패트리엇 미사일을 도입하기 바쁜 상황인데요. 미국은 그동안 지상에서만 사용해오던 패트리엇 미사일을 해군 함정에 탑재하여 함대공 미사일로 개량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군은 패트리엇이 가상의 이지스함에 탑재된 것으로 가정한 다음 마크 칠십 수직 발사 시스템을 활용하여 시뮬레이션을 진행하였습니다. 아직 본격적인 배치에 들어간 것은 아니지만 가상의 작전 환경에서 시뮬레이션을 진행하였다는 것만으로도 미국이 패트리엇의 함대공 버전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으며, 패트리엇 미사일은 목표물과 직접 충돌하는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초음속 미사일을 격추하는데 상당히 적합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군은 향후 이지스 시스템의 핵심인 스파이원 레이더와의 체계 통합과 함정 발사 시험을 통해 패트리엇 미사일의 해군 배치를 적극적으로 시도할 예정인데요. 사실 패트리엇 미사일을 해군 함정에 배치하려는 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는 록히드 마틴이 지상 이지스 테스트 시설에서 수직 발사 시스템을 통해 패트리엇 미사일을 발사하여 목표물을 요격하는 시험에 성공한 전례가 있습니다.
당시에 진행된 테스트를 두고 록히드 마틴은 공식 성명을 통해 패트리엇의 함대공 개량은 미국이 진보적이고 기동성 있는 위협을 방어하는 데 도움이 되는 통합 방공 및 미사일 방어 역량을 제공할 것이라 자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이처럼 꾸준히 패트리엇 미사일의 함정 배치를 시험하는 이유는 패트리엇 자체의 성능이 우수한 것도 있지만 결국 중국의 군사적 위협이 가장 두렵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 중 최대 팔천 킬로미터 수준의 사거리를 보유한 둥펑 이십칠은 미국이 만만하게 볼 수 없는 미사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국방부 기밀문건 유출 사태를 통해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중국은 이미 둥펑 이십칠의 미사일 발사 시험을 성공적으로 진행했으며 미국의 방공망을 회피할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가 내려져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둥펑 이십칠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모든 미군 기지를 타격할 수 있는 사거리를 보유하고 있으며 마하 팔 점 육 이상의 속도를 보유하여 러시아의 킨잘에 버금가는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미국의 태평양 전진기지가 위치한 괌도 타격이 가능합니다. 현재 미군에서는 대만 문제 등으로 미국과 중국이 군사 충돌을 감행하게 되면 중국이 괌을 직접 타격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분석하고 있는데요. 만약 괌이 타격을 받는다면 태평양 일대에서 중국을 견제하려는 미군의 움직임이 둔화할 수 있으며 태평양의 주요 거점 하나가 사라지는 것은 미군 이외에도 아시아의 모든 동맹국이 중국의 군사 위협에 노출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때문에 미국은 둥펑 이십칠의 존재를 확인한 직후부터 괌기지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를 추가 배치하고 약 이조 원의 예산을 추가로 책정하여 미사일 방어 체계를 재정비하고 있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여겨 패트리엇 미사일의 함대공 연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분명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은 세계 최강으로 평가받는 미국조차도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재정비하게 할 정도로 단기간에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우리 대한민국 역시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막아낼 방어 체계를 재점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방어할 수 있는 무기 체계는 어떤 것들을 보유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 중에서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하기에 가장 적합한 무기 체계는 엘샘으로 불리는 장거리 지대공 미사일입니다. 엘샘은 약 사십에서 육십 킬로미터 고도의 적표적을 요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사거리는 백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수준으로 중국의 미사일이 한반도로 접근하기 전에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엘샘은 파편형 탄두가 아닌 목표물을 직접 타격하는 hit to kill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고속으로 움직이는 목표물을 요격하는데 적합한 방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엘샘은 우수한 요격 미사일에 더하여 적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추적할 수 있는 에이사 레이더와 추적 시스템도 함께 갖추고 있습니다. 한국의 엘샘은 미사일 발사 후 빠르게 목표물에 반응할 수 있으며 지상 기반의 레이더와 통합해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제 아무리 미사일의 성능이 뛰어나더라도 표적을 탐지할 수 없다면 제대로 된 요격 임무를 수행할 수가 없는데 한국의 엘샘은 미사일과 레이더의 통합을 활용하여 신속하게 목표물을 추적하고 반응할 수 있도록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엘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전투적합 판정을 받았으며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인 실전 배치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다수의 엘샘이 실전 배치된다면 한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는 지금보다 한층 더 높은 수준에 도달할 것입니다. 그런데 엘샘의 뛰어난 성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국은 엘샘을 극초음속 미사일 요격에 더욱 효과적인 방어가 가능하도록 한 번 더 성능을 강화할 예정이며 엘샘투는 극초음속 미사일의 기동을 더욱 효과적으로 예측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기반의 추적 기술이 적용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또한 적의 미사일을 더욱 빠르게 따라잡아 요격할 수 있도록 지금보다 더욱 발전된 추진 시스템을 적용할 계획인데요. 중국과 북한 등의 적성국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공을 들이는 상황에서 한국이 엘샘보다 한 단계 더 발전한 엘샘투를 개발한다면 결코 적성국의 도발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질 것입니다. 이 밖에도 한국형 패트리엇으로 불리는 천궁투와 미래형 극초음속 요격 기술의 발전도 기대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다수의 국가에 수출되며 한국의 미사일 기술을 인정받게 해준 천궁투는 주로 적성국의 탄도미사일 요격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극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하는 데 적합한 무기체계는 아닙니다. 하지만 한국은 엘샘 시리즈와 함께 적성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방어할 전력으로 천궁투를 개량하기로 결정했는데요. 후속으로 개발되는 천궁쓰리는 기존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난 오십 킬로미터 수준의 요격 고도를 보유할 예정이며 탐지거리도 삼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극초음속 미사일 요격에 특화된 천궁쓰리를 개발한다면 미국의 사례처럼 해군 함정에 천궁 시스템을 탑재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미 천궁 시리즈는 한국형 패트리엇이라 불릴 정도로 패트리엇 미사일과 유사하면서도 가격은 상당히 저렴한 무기체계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 패트리엇 미사일처럼 해군 함정에 탑재가 가능하다면 한반도를 향해 날아올 중국의 극초음속 미사일을 해상에서 제압할 수 있는 전략적 수단을 하나 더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은 에이아이와 기계학습 등을 통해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반응 속도를 높이려는 미래형 극초음속 요격 기술도 연구 중에 있습니다. 아직 알앤디 단계에 불과하여 실전 배치에 이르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으나 한국은 첨단과학기술 분야에서 전 세계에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향후 에이아이 등을 활용하여 극초음속 미사일의 궤적을 추적하고 데이터화하는 기술까지 구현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중국은 미국과의 패권 경쟁을 위해 전투기, 항공모함, 핵잠수함부터 극초음속 미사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무기체계에 적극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러한 중국의 팽창을 저지하고 한 발의 미사일이라도 더 방어하기 위해 패트리엇 미사일을 해군 함정에까지 탑재하려 노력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패트리엇 미사일은 너무 많은 수요로 인해 원활한 생산과 공급이 진행되지 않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 한국이 자체적으로 엘샘을 비롯한 다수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강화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안보 수호에 반드시 필요한 노력입니다. 부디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가 더욱 완벽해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다음은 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천궁투 수출기회 영상입니다. 패트리엇은 미국 등이 우크라이나에 공급하는 가장 뛰어난 방공미사일로 러시아군의 탄도미사일과 군용기 격추에 사용됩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조 바이든 대통령과의 만남에서 패트리엇 포대 일곱 개가 더 필요하다고 요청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물량이 모자라자 제삼국들에 대한 공급을 미루기로 한 것입니다. 커비 보좌관은 공급 지연 대상국을 밝히지는 않으면서도 이스라엘과 대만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에 보내는 패트리엇 미사일 수백 기가 선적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루마니아 정부는 미국이 공백을 메울 지원을 제공하는 것을 조건으로 자국이 보유한 패트리엇 미사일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겠다고 이날 밝히기도 했는데요. 미국은 패트리엇보다는 성능이 떨어지지만 우크라이나 기간 시설 방어에 유용하게 쓰이는 나삼스 방공 미사일 공급에도 속도를 내기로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월스트리트 저널은 한국과 아랍에미리트에 대한 패트리엇 미사일 공급 일정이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는 의회 소식통의 말을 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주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 때 우리는 방공 시스템 인도를 기대하는 나라들에 기다려야 한다는 점을 알려줄 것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렇듯 현재 국제사회에서 가장 주목받는 무기체계는 패트리엇 미사일입니다. 러시아는 각종 전투기에 활공폭탄을 장착하고 취약한 우크라이나의 방공망을 피해서 민간인을 공격하는 방식으로 우크라이나의 항전 의지를 꺾으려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으며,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계속해서 자유진영의 국가들에게 패트리엇의 지원을 간절히 요청하고 있는데요. 러시아와의 힘겨운 싸움을 이어나가는 우크라이나를 위해 미국과 독일 등의 국가가 다수의 패트리엇 미사일을 지원하고 있지만 이에 대한 반대급부로 현재 패트리엇 미사일은 전 세계적으로 품귀 현상을 빚고 있습니다. 필요한 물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미국의 생산 설비로는 이것을 감당하고 있지 못하고 있으며, 심지어 유럽 각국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패트리엇의 일부 또는 예비 부품들을 긁어모은 다음 온전한 형태의 패트리엇 포대를 조립하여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 방안을 추진할 정도인데요. 문제는 패트리엇 미사일의 생산 문제는 한국의 안보에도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패트리엇 미사일 이외에도 각종 방공체계를 구축하고 있고 천궁투와 같은 국산 지대공 미사일도 갖추고 있지만 예정되어 있던 패트리엇 추가 도입이 늦어지면 전력 구성에 차질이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부족해지는 패트리엇 수량만큼 다른 무기를 보강해야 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전략적으로 어떤 변수가 생길지 모르는 위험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미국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패트리엇 미사일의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 일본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이마저도 시원치 않은 상황입니다. 일본에서 패트리엇의 생산 물량을 늘리고 싶어도 보잉에서 미사일의 핵심 부품인 목표 추적 장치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기 때문이며 가뜩이나 전 세계의 신뢰를 잃어가고 있는 보잉은 결과적으로 국제사회의 안보에 민폐를 끼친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미국과 일본은 패트리엇 미사일에 이어 암람 미사일까지 생산 공조를 논의하며 양국의 협력을 강화하려 하지만 정작 미국 내 기업이 발목을 잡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처럼 패트리엇의 공급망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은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무기체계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은 이미 패트리엇을 뛰어넘은 천궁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수출 확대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천궁투는 중동 지역을 위주로 수출 시장을 확보해왔습니다. 중동 국가들은 미국과의 관계나 국제정세의 흐름에 따라 미국산 무기를 도입하는 것이 쉽지 않은 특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 중동 국가에게 성능은 미국제 무기와 대등 이상을 자랑하며 가격은 훨씬 저렴한 한국산 무기만큼 훌륭한 선택지는 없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지금까지 천궁투는 유럽이나 다른 지역보다 중동 국가를 위주로 수출 시장을 개척해왔습니다. 하지만 패트리엇 미사일의 공급망이 점차 어려워지고 다수의 패트리엇을 우크라이나로 지원하고 있는 유럽의 입장에서도 이제는 재빨리 새로운 대안을 찾아야 하며 이 과정에서 천궁투가 유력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유럽에는 영국, 프랑스, 독일 등 강력한 군사력과 방산업체를 두루 갖춘 나라들도 많지만 반대로 한국의 사단 규모 수준에 그치는 군 전력을 보유한 나라도 많습니다. 이러한 나라들은 우크라이나에게 패트리엇 미사일을 극소량만 지원해도 자국의 방공망 전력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나라들에겐 천궁투의 도입이 제격일 수 있습니다. 천궁투의 탄도탄 요격 고도는 십오 킬로미터 수준으로 십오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의 탄도탄 요격 고도를 가진 패트리엇과 유사합니다. 또한 천궁투는 패트리엇과 동일하게 마하 사 이상의 속도로 목표물을 요격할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두 방어체계 모두 이동식 발사 차량을 활용하기 때문에 운용하는 방식에서도 큰 차이가 없습니다. 게다가 천궁투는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지보수 측면에서 패트리엇보다 훨씬 더 효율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미국이나 유수의 군사강국은 모병제를 통해 지원한 병력을 중심으로 복잡한 무기체계를 운용하는 것에 부담이 없지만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아 체계적이지 못하거나 다수 병력을 징병으로 유지하는 국가에서는 당연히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효율성에 중점을 둔 무기를 운용하는 것이 한층 더 편리한데요. 천궁투의 단점으로 지적되는 패트리엇보다 짧은 사거리와 탐지 범위도 좁은 면적의 다수의 소규모 국가들이 밀집한 유럽의 지정학적 특성에서는 전략적으로 그다지 큰 문제가 되지 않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군 전문가들은 기존의 패트리엇은 우크라이나에 공여했지만 새로운 패트리엇의 도입은 지연되고 있는 유럽 국가들에게 충분히 천궁투의 수출을 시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패트리엇 미사일을 공여한 국가 중에서 네덜란드, 루마니아와 같은 소규모의 국가들은 새로운 방공무기 체계를 도입하기 위해 많은 예산을 투자하기 힘든 국가에는 더욱 천궁투가 적합한데요. 천궁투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유에이이로 수출을 성공하면서 규모의 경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생산 수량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미사일의 단가가 하락했고, 이렇게 저렴해진 가격을 바탕으로 한국도 천궁투를 추가 생산 및 실전 배치에 착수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네덜란드와 루마니아 등을 통해 천궁투가 유럽 시장으로 진출할 수 있다면 규모의 경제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그리고 규모의 경제를 갖추면 갖출수록 생산 단가도 계속해서 더욱 저렴해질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지금도 천궁투는 패트리엇 미사일보다 삼분의 일에 불과한 저렴한 가격을 가지고 있어 무기의 가성비 측면에서는 그 어떤 지대공 미사일보다도 우월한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유럽으로 시장을 확대할 수 있다면 패트리엇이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가격을 보여줄 수 있는데요. 군비 경쟁이 심화하고 유럽의 군사위기가 고조되는 시점에서 패트리엇 미사일보다 삼분의 일 이하의 가격으로 천궁투가 생산되게 되면 군 규모와 국가경제 등의 체급에서 열세인 다수의 유럽 국가는 패트리엇 미사일 한 기보다 천궁투를 세네 기 이상 보유하는 것이 합리적인 선택지일 것입니다. 게다가 얼마 전 천궁투는 국제사회의 주목을 다시 받고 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천궁투 다기능 레이더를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한 것입니다. 천궁투의 핵심 체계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다기능 레이더는 근접하는 적의 전투기뿐만 아니라 다수의 탄도미사일을 동시에 탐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대의 레이더 기능을 하나로 통합하여 적의 각종 위협을 추적할 뿐만 아니라 레이더를 교란하는 전파 방해에도 대응할 수 있으며 각종 복합 전투 수행을 하나의 레이더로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촉발된 유럽의 안보 불안이 K방산을 폭발적으로 성장시킨 것처럼 이번 패트리엇 공급 차질은 천궁투 수출 시장 확대에 큰 역할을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